안녕하세요. 저는 살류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마큐브로 쇼파 만드는 법을 알려줘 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일단 먼저 보라색을, 이 보라색 있잖아요. 이 보라색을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놓게 놓은 다음에 하늘색을, 이거 하늘색 봐봐요. 이렇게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여기 보라 이쪽 있잖아요. 이쪽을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노란색을 있잖아요. 노란색을 바로 여기 보라색 한쪽에 이렇게 옆에 놔둔 다음에 또 초록색을 노란색 여기 있잖아요. 이렇게 가로로 놔두고
뭐? 좋아.
그 다음에
누가 이긴 사람이 먼저 하는 거야.
파란색을 있잖아요. 하늘색, 보라색, 노란색 여기 가운데 파란색 여기 구멍 있잖아요. 구멍에 파란색을 이렇게 끼워줬지요. 그 다음에 이 주황색 있잖아요. 주황색을 하얀색 여기 보면 튀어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
우리 어딨지?
이쪽 하늘색으로 오게 얘를 하늘색이랑 파란색을 이렇게 보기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빨간색을 넣는 건데 여기 뚫려져 있잖아요. 이 부분에 빨간색을 이렇게 끼워주면 짜잔, 쇼파 완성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빵빵.
이제 유머 차례.
벌써?